안녕, 나야. 어색하냐? <laughs> 나도 그래. 뭐 할 건지 뻔하지 뭐. 영화에서 주야 정천 보는 거지 뭐. 그래도 이게 먹히긴 할 것 같더라고. 그거 알아? 너무 고마우면 표현을 잘 못하겠더라. 내 부고 리스트를 브런치 리스트로 만들어준 거 정말 고마워, 미조야. 나 네 덕분에 세상에서 제일 신나는 장례식을 하게 된 것 같아. 내가 언젠가 그랬잖아. 너를 생각하면 든든하고 또 걱정된다고. 미조야, 밥 잘 먹고 수면제 없이 잘 자고 그렇게 잘 지내지? <laughs> 혹시나 해서 이런 걸 하고 있다 내가. 어? 너 또 힘들게 버티고 있을까 봐. 아이씨, 주인은 걱정이 안 되는데 이상하게 너는 걱정돼. 너 처음 봤을 때 그 불안하고 슬픈 표정이 나한테 깊이 남아있나 봐. 이 영상 보고 있는 그날은 어때? <laughs> 서른의 공기 좀 다르냐?
너랑 주희랑 서른 되고 마흔 되고 쉰, 예순, 칠순 그렇게 되고 싶었는데. 내가 없는 서른을 너무 슬퍼하지 마라. 그냥 가끔 가끔 그리워해줘. 아, 벌써 보고 싶다. 너도 내가 보고 싶니? 미조야, 나한테 너는 정말 정말 소중해. 그러니까 나도 너를 친애한다는 말이야.